네, 도전 상한가 시간입니다. 전문가님의 새로운 추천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힌트일까요?
네, 이 주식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하면은 바닥권을 벅벅 다진 투자다.
네.
그 다음에 절대 저평가된 투자다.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에는 첫 번째가 기업용 소프트웨어 및 IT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업에다가 주로 IT 솔루션을 제공을 꾸준히 하기 때문에 대기업에다가 굉장히 안정적 업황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
네.
거기에다가 지주회사 성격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아주 계열사들이 엄청나게 부자 회사들이고 탄탄해요. 돈을 진짜 잘 법니다. 웬만한 기업들이 뭐 5천억 이상씩 다 돈 버는 계열사들로 만들어져 있다. 그 계열사들은 여러분도 잘 알 겁니다. 예를 들면 다우기술이라든가 키움증권이라든가 이런 기업이죠. 이런 기업들을 계열사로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전부 다 돈 잘 법니까? 전부 뭐 1조 가까운 돈을 버는 회사들인데요. 거기에 지주회사인데 이게 왜 여러분들께 투자를 권유드리냐면 시가총액이 6,200억밖에 안 돼요. 시가총액이.
네.
너무 싸죠. 그런데 이익을 얼마로 내느냐. 이걸 놀라지 마세요. 영업이익이 7,700억이에요.
헉, 그러니까 네.
시가총액이 6,200억인데 영업이익이 7,700억.
네.
그러면 작년도 순이익이 얼마냐? 순이익이 7,300억. 그러니까 순이익이 시가총액보다 더 많아요. 매출이 무려 9조 7천억입니다. 물론 이제 이렇다면 벌써 주가 10배 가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분은 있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나 많은 계열사들의 이익 집계이기 때문에요.
네. 아, 제가 약간 방금 그 생각했어요. 네.
뭐 10배 이렇게 가는 <laughs> 주식은 아닌데 적어도 2배는 충분히 갈 만한 주식이 맞다.
<laughs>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아무리 지주회사라서 깎아 세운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냐. 이렇게 이익을 많이 내는 기업이 이렇게 생각을 해봐서 또 주가가 낙폭이 어느 정도로 과대하냐 하면은 한 달 동안에 무려 72%가 폭락했어요.
네.
그래서 요번에 이제 SG 증권 그 폭락의 주인공 중에 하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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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종목도요?
하나인데 뭐 그런 사태에 연루됐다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그 주식은 위험하다.
네. 맞아요.
혹은 그 주식은 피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하잖아요.
하지만 다올이 올라갔죠. 네.
그런데 그런 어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업의 본질이에요. 기업이 장사를 지금 잘하고 있냐?
네.
그다음에 기업이 돈을 얼마 버냐? 기업이 우량한 기업이냐? 부실한 기업이냐? 기업 가치에 비해서 주가는 얼마 하느냐?
이런 것들, 물건값을 매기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무슨 사고가 터져도, 무슨 분식결산이 터져도, 옛날요, 정말 기억이 나는데 2003년도에 SK라는 것이 분식회계 결산이 터졌어요.
네.
그게 한 몇 년 전에 분식회계를 했는데 거기에 따라서 엄청난 그 폭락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25,000원에서 5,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갔냐면 27만 원 갔어요.
정말요?
그러니까 그런 분식회계를 해도 간다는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회사가 좋으면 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추천드릴게요.
네, 전략주에 대한 힌트 들어봤습니다. 데이터 관련 종목이고요. 절대 저평가 우량 기업으로 힌트 들어봤습니다. 전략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 원하신다면 문자샵 3772번으로 명동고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10분 후 9시부터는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예정돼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좋은 정보들, 전략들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